예, 안녕하세요. 김영호 노무사입니다. 어, 오늘은 퇴직금 분할 약정의 효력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옛날에는 퇴직금을 미리 포함해주는 계약서가 꽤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서는 원래 퇴직금은 일 년 지났다, 이 년 지났다, 퇴직할 때 원래 지급하는 게 원칙인데, 뭐 그렇게 하지 않고, 뭐 당신이 이제 일 년 근무하게 되면 퇴직금이 나올 건데, 어, 그거를 이제 미리 매월 월급 속으로 포함시켜 주겠습니다. 이런 계약인 거죠. 이런 겁니다. 원래 일 년 근무했다. 일 년 근무하고 퇴직할 때 퇴직금을 줘야 되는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고 당신이 퇴직할 때 받아야 될 퇴직금을 미리 매월 월급 속에 우리가, 어, 이 분할해서 지급하겠습니다. 이런 약정을 한 겁니다. 원래 퇴직금을 줘야 될 게 한 이백만 원 있더라고 한다면 뭐 매월 월급 속에 뭐 약 이십만 원씩을 포함해서 당신의 월급 속에는 이십만 원씩의 퇴직금이 이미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할 약정을 체결한 거죠. 어, 나중에 퇴직할 때가 되니까 어, 당신한테 줄 퇴직금이 없습니다. 이미 퇴직금을 지급했습니다. 어, 그럼 과연 퇴직금 이 분할 약정이 효력이 있는 거냐? 어, 이게 다퉈진 그런 사건이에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가 있었고, 어, 이 회사 근로자에 대해서 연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자, 이 계약 내용이 이제 연봉 얼마 이렇게 해놓고, 자, 연봉에는 뭐 기본급이나 시간의 수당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 연봉 속에는 퇴직금도 이제 얼만데 그 퇴직금은 매월 당신의 월급 속에 분할 지급하겠습니다. 자, 이런 약정을 체결한 겁니다. 어, 이미 월급 속에 퇴직금이 들어가 있는 그런 구조로 이 계약을 한 거죠. 자, 그러면 뭘 다투는가 하면 이 근로자 입장에서는 원래 퇴직금은 퇴직할 때 주는 건데, 어, 매월 앞에 분할 지급하는 거, 이건 퇴직금으로서의 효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 여기 하나 문제가 되고, 만약에 이게 퇴직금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 근로자 입장에서는 퇴직금을 청구할 수 있겠죠, 그죠? 난 퇴직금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퇴직금 지급하세요. 이걸 청구할 수가 있을 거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그럼 당신이 받게 된 이 퇴직금이 실제로 퇴직금으로서의 효력이 없다라고 한다면, 어, 그러면은 이거 부당이득을 취한 거 아닙니까? 법률상 원인이 없는 이득. 어, 그러니까 당신이 받은 부당이득도 반환을 해야 됩니다. 그 사용자는 부당이득에 대한 반환을 청구하는 구조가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사용자가 이 회사에서는 내가 받을 부당이득 반환 채권과 당신에게 줘야 될 퇴직금 채권을 서로 상계합시다. 이게. 그러니까 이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퇴직금 채권에 대한 상계를 해버린 거예요. 자, 과연 그러면 이에 대한 상계가 가능한 거냐? 이게 왜 문제가 되는가 하면, 어, 임금은 전액을 지급을 해야 됩니다. 상계가 금지가 되는 거죠. 어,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상계를 허용하는 것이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상계를 합의했을 경우에 자유의사에 따라서, 두 번째로는 이게 아주 조정적인 상계다. 뭐 기술상의 착오로 잘못 계산해가지고 나중에, 어, 퇴직할 때 까고 주는 거, 이런 상계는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가 쟁점이에요. 과연 월급 속에 포함되어 있는 퇴직금이 퇴직금으로서의 효력이 있는 거냐?
뭐 퇴직금으로서 효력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거 나중에 에, 줘야 될 퇴직금 채권과 사용자의 부당이득 반환 채권을 이제 에, 이걸 자동 채권으로 해서 상계하는 것이 가능하냐, 요 문제인 거죠. 첫 번째, 퇴직금으로서의 효력이 있을까요? 에, 퇴직금으로서의 효력은 없습니다. 왜 효력이 없을까요? 퇴직금은 그 권리가 언제 발생하는 거죠? 권리가 퇴직할 때 발생하는 겁니다. 흔히 퇴직금을 저희들이 후불임금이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 후불임금. 자, 후불임금이라는 표현은 어, 퇴직할 때 권리가 발생한다는 차원으로서 후불임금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그럼 내 권리가 퇴직할 때 발생하는 거예요. 그런데 퇴직할 때 발생하는 권리를 미리 월급 속으로 포함시켜 주겠습니다. 자, 어떤 계약으로 이해하는가 하면 퇴직금 채권을 사전에 포기를 시킨 거다. 이게 아직 발생하지도 않은 채권인 거죠. 그런데 발생하지도 않은 채권을 미리 포기시킨 그런 약정이니까 이 약정은 효력이 없습니다. 즉 퇴직금을 미리 포기하게 하는 약정이니까 아, 이거는 퇴직금이 아닙니다. 그게 우리 판례의 시각입니다. 자, 볼까요? 자, 사용자가 이제 퇴직금을 매월 월급 속에 뭐 지급하기로 했다. 미리 지급하기로 약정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 약정은 어, 최종 퇴직 시 발생하는 퇴직금 청구권이에요. 아직 권리가 발생하지 않은 거죠. 이걸 근로자가 사전에 포기시키게 하는 거다. 어, 요거는 에, 퇴직금을 퇴직할 때 줘야 된다라고 하는 이 법규에 위반돼서 무효가 되는 거죠. 퇴직금으로서 효력이 없게 됩니다. 그러면 사용자가 준 이 퇴직금은 퇴직금이 아닌 거예요. 실제로는요. 퇴직금으로서 효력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자, 이런 문제가 생기겠죠. 어, 이 이제 퇴직금의 성격이 문제가 됩니다. 그럼 매월 지급하는 것이 퇴직금이 돼야 되는데 이게 퇴직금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월급 속에 한 이십만 원씩의 퇴직금이 포함되어 있다. 이게 퇴직금이 아니라고 한다면 얘를 뭘로 봐야 될 거냐? 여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 견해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어, 퇴직금 명목으로 지급되고 있지만 매월 이십만 원을 뭐 계속적으로 정기적으로 지급하고 있는 거니까 이건 임금인 거다. 이런 견해가 하나 있었고요. 자, 또 한쪽에서는 아니야, 이거는 어, 퇴직금으로서의 법적인 효력이 없다라고 한다면 어, 근로자로서는 이에 대한 부당이득을 취하고 있는 거 아니냐. 어, 월급 속에 포함된 그 퇴직금은 어, 부당이득으로 봐야 되는 거다. 이런 견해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판례에서는 자, 이 문제를 부당이득으로 본 판례가 있는 거죠. 자, 이거는 법률상 원인 없이 취득을 한 거니까 이건 부당이득으로 보는 것이 맞는 것 같다. 이게 임금이 아니죠. 그죠? 퇴직금이 아닌 거죠. 퇴직금이 아닌 거니까 어, 그렇다고 해서 이걸 또 임금으로 보기도 어렵다. 어, 이 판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임금이 아니고 요거는 퇴직금 명목의 금원을 이제 근로자 지급함으로써 근로자는 예, 같은 금액 상당의 이득을 얻은 셈이 되기 때문에 요건 부당이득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라고 하는 예, 판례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죠? 문제가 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로, 사용자는 아직 퇴직금을 지급 안 했어요. 사용자는 퇴직금을 지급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근로자는 또 사용자에게 부당이득을 또 상환을 해야 되는 그런 의무를 가지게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어차피 금전채권인 거니까 사용자가 상계하겠다. 내가 받을 부당이득 반환채권을 자동채권으로 해서 당신의 이제 퇴직금 채권에 대해 상계하겠습니다. 그럼 과연 상계가 가능하냐? 이 문제가 또 등장하게 됩니다. 자, 원래 임금은 전액지급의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상계가 안 돼요. 상계가 안 되는데 이게 조정적인 상계인 경우에는 상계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어, 조정적인 상계는 뭔가 하면은 조금 이제 계산적인 착오를 일으킨 거예요. 기술상의 착오를 일으킨 겁니다. 그래서 좀 추가적인 돈이 더 나간 거죠. 그걸 나중에 주게 될 임금에서, 나중에 주게 될 퇴직금에서 상계하는 것. 이거는 조금 그 조정하기 위한 그런 목적인 거니까 그런 상계는 뭐 근로자의 뭐 생활 이익을 그렇게 침해하지 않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해서 허용을 하고 있거든요. 요 판례에서 그 법리를 좀 끌어들이게 됩니다. 어떻게 이해를 했냐 하면, 계산의 착오 때문에 임금을 초과 지급한 경우에 이 경우에는 뭐 상계하는 것이 가능하다. 상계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조금 이제 목적이 좀 기술상의 착오, 계산상의 착오 때문에 한 거니까 조정하기 위한 목적인 거다. 그러면 근로자의 어떤 큰 불이익이 없다라고 해서 상계를 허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법리를 요런 판례에서 그대로 어, 유추를 하게 됩니다. 적용을 하게 돼요. 어, 이제 부당이득 반환채권, 이걸 자동채권으로 해서 근로자의 퇴직금 채권과 상계하는 것도 조금 이런 조정적인 상계랑 유사한 걸로, 같은 걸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상계는 가능합니다. 이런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상계는 백 퍼센트 가능하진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어떤 그 민사집행을 보게 되면은 퇴직금 채권에 대해서는 그 이분의 일까지는 압류가 금지되고 있거든요. 그 압류 금지가 되는 채권은 상계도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상계가 가능하지만 퇴직금 채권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는 부분에 관해서만 상계가 가능하다. 왜냐하면 이분의 일까지는 압류가 안 되니까 상계도 안 되는 구조예요. 자, 이분의 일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어, 이거 상계가 어, 허용됩니다. 라고 하는 판례가 하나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판례는 상당히 비판이 많긴 해요. 이게 어떤 비판이 있는가 하면 크게 두 가지 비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니 퇴직금, 월급속에 포함된 퇴직금이 퇴직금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 이게 임금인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고요. 두 번째로 이게 부당이득 어, 이제 이 아니다, 이게 그러니까 임금인 거다, 여기 하나 비판인 거죠. 보니까 사용자가 지급 의무를 가지고서 계속적 정지로 지급했으니까 퇴직금이 아니고, 부당이득이 아니고 이건 임금인 거다, 이런 비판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설사 얘가 부당이득에 해당하더라도 상계는 어떤 뭐 이제 근로자의 경제생활 안정을 위협할 수 있으니까 전액 지급의 원칙에 따라서 금지가 되고 있는 건데, 이 경우를 뭐 이제 시간의 근로를 조금 더 했, 덜 했는데 더 주는 식으로 해서 어 상계하는 그런 계산의 착오에 따른 상계랑 같이 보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 케이스는 설사 이걸 부당이득으로 보더라도 상계는 허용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비판 두 가지가 함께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에, 과거에는 꽤 많았던 그런 판례 유형이라서 중요했던 판례였어요. 지금은 에, 퇴직금에 대한 중간정산이 상당 부분 금지가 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어, 이제 판례의 실효성이 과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떨어진 거는 맞습니다. 뭐 그래도 여전히 의미가 있는 판례니까 다시 한번 이 판례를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